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록사입니다. 오늘 알쓸영사 시간에는 카메라 앵글의 종류와 미학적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앵글이란 촬영을 위해 카메라를 위치시켰을 때 결정되는 각도를 말합니다. 당구의 고수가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각도의 이해이듯이 촬영 역시 다양한 각도로 촬영함으로써 영화적 공간의 입체감이 조성되고 카메라와 피사체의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 다양한 앵글이 가능한데요. 지금부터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앵글인 아이레벨 앵글, 하이앵글, 로우앵글, 더치 앵글 등의 미학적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레벨 앵글은 피사체의 눈과 카메라의 높이가 수평을 이루는 촬영 각도를 말합니다. 사람이 서 있는 눈높이로 피사체를 촬영하는 각도로서 수평각이라고 합니다. 관객 입장에서 아이레벨 앵글로 촬영된 장면은 제일 편안하고 부담감 없이 느끼는 각도이기 때문에 대상을 사실 그대로 보여줄 때 주로 사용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앵글입니다. 실제로 아이레벨 앵글은 대부분 영화에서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는데요. 예를 들어 덩케르크의 해변 장면, 미드소마에서의 제의 장면, 조커의 캐릭터를 보여주는 장면, 펄프픽션과 인터스텔라 주인공이 응시하는 장면 등 자칫 평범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인물과 배경을 조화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앵글입니다. 영어로는 high angle, 한자로는 부감이라고 하는 앵글은 카메라를 위에서 아래로 기울여 피사체를 촬영하는 각도를 말합니다. 말 그대로 대상의 눈높이보다 높은 곳에서 찍혀진 앵글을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부감으로 찍힌 영상은 관객으로 하여금 대상을 내려다보는 느낌을 들게 하고 그 대상은 왜소하고 초라해 보이며 공격당하기 쉬워 보입니다. 하이 앵글은 위치상 피사체보다 높은 지점에서 촬영하기 때문에 아이레벨 앵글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이감과 거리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인물을 촬영할 경우 머리가 실제보다 더 커 보이고 몸이 작게 보이는 과장된 느낌 덕분에 코믹적인 효과도 얻을 수 있고요. 때로는 액션 장르나 공포영화에서 살인자에 의해 희생되는 인물을 더욱 약해 보이고 때로는 관객에게 연민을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영어로 로우 앵글, 한자로는 안각이라고 하는 앵글은 앞선 하이 앵글과는 정반대로 카메라를 아래에서 위로 기울여 피사체를 촬영하는 각도를 말합니다. 부감과는 반대로 대상의 눈높이보다 낮은 곳에서 찍은 것이죠.
그래서 안각으로 촬영된 영상은 관객으로 하여금 누군가를 우러러본다는 느낌을 들게 하기 때문에 관객은 그 대상을 지배적이고 위협적이며 권력자처럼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우 앵글로 촬영된 인물은 관객에게 갑을 관계에서 갑의 위치로 인식하게 하죠. 로우 앵글은 권위나 위압감을 관객에게 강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영화에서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는 장면이나 강한 카리스마를 지닌 악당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또한 인셉션과 같이 피사체의 깊이와 높이가 강조되는 공간미를 강조하는 장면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되죠.
다음 시간에는 보다 다양한 앵글 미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